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장병 환자분들을 위한 칼륨 섭취 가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신장이 약해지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음식이 칼륨이 높고 어떤 음식이 낮은지 알아보는 게 아주 중요해요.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고 칼륨과 같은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하지만 신장병이 있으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혈액 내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어요. 이 상태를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죠. 고칼륨 혈증은 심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신장병 환자에겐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칼륨이 높은 음식을 먼저 살펴볼까요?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께는 이 음식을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. 대표적으로 바나나가 있어요. 바나나는 건강한 사람들에겐 좋지만 신장병 환자에겐 칼륨 함량이 너무 높을 수 있어요. 그 외에도 감자, 아보카도, 시금치, 그리고 토마토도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. 특히 감자는 물에 오래 담가서 조리하면 칼륨 양을 줄일 수 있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해요. 이번엔 신장병 환자분들이 좀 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칼륨이 낮은 음식들을 살펴볼게요. 흰 빵과 파스타는 칼륨이 낮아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. 또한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도 칼륨이 적어서 좋습니다. 사과, 배, 포도 같은 과일도 칼륨이 적기 때문에 신장병 환자분들에게 적합한 과일입니다. 신장병 환자분들은 칼륨 수치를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하니까 이런 음식을 잘 선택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